네, 안녕하세요. 필통을 훔쳐간 바다라쿤의 바다라쿤입니다. 짧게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트스트림, 그러니까 uni 제트스트림 4in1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네, 4in1, 그러니까 4, 숫자 4, 영어 in 1일 거예요. 아마. 아, N1이다. N1. 제품명 한번 적어드릴게요. 제트스트림 4N1 이거예요. 그리고 기존 버전하고 다르게 메탈 에디션입니다. 메탈 에디션이에요. 일단 기존에 여러분들 문방구 같은 데 가거나 아니면 팬시샵 이런 데 가시면 꼭 제트스트림 4N1이 있는 거를 보셨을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다 플라스틱이죠. 일단 다 플라스틱이고요. 매우 가벼운 느낌이 있습니다. 기존의 4N1 같은 경우에는요. 근데 메탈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솔직히 말하면 메탈의 느낌이 이 그립 부분에 조금 나는 거 빼고는 나머지는 다 플라스틱이긴 해요. 하지만 이 하나 자체가 조금 그렇게 막 완전 무거운 느낌을 준 건 아닌데 조금 무게감을 더해주면서 더 안정감 있고 그런 식으로 쓸 수 있게 한 것 같습니다. 저는 4N1 기본, 그러니까 베이직한 스탠다드 버전이죠. 그 버전을 썼을 때 너무 가볍고 무게감도 없고 여기 멀티펜의 단점이죠. 눌렀을 때 이렇게 누르면, 세게 눌렀을 때 이 펜 심이 휘어져요. 그래서 좀 기분 안 좋은 느낌을 필기하실 때 받으실 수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스탠다드 버전도 심이 휘어졌던 게 없었나? 그거는 제가 좀 기억을 잘 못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메탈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심이 휘어지는 느낌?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샤프 항상 잉크까지는 휘어지는 걸 이제 방지를 하게끔 잡아도 샤프는 항상 휘어졌었거든요. 이상하게 모든 멀티펜들이, 그러니까 샤프가 들어가 있는 멀티펜들이. 근데 샤프도 꽉 눌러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안에서 휘어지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며칠간 써봤는데 간단하게 필기를 좀 엄청 정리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쓰시기에는 정말 좋은 멀티펜인 것 같습니다. 진짜 이 펜 하나로 다 돼요. 진짜로. 그래서 여러분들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추천드려요. 저도 앞으로 이 펜을 거의 50%, 60%는 이 펜만 가지고 사용할 것 같습니다. 진짜 그 정도로 만족이에요. 색깔도 검정, 그러니까 어두운 회색, 그리고 제가 산 거는 밝은 하얀색인데 화이트라고 할게요. 그냥 간단하게. 그리고 살짝 주황빛이나 로즈 골드 색깔, 그리고 그린 색깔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또 구매하셔도 되겠고요. 네, 저는 이 제품 진짜 강추합니다. 여러분들 꼭 구매 한번 해보세요. 제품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인터넷으로 검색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필통을 훔쳐간 바다라쿤이었고요. 여러분들 앞으로 또 영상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요즘 너무 바빴어요. 죄송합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바다라쿤 바이. 바바 바바 바바.